우아한 too much talker 정읍댁입니다. 달아 높이곰 도다샤, 어기야 머리곰 비추오시라, 어기야 어강돌이, 아으 다롱들이. 오늘은 초미세먼지를 뚫고 무려 무려 드론까지 날려서 찍은 고급자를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는 바로바로바로 바로 정읍 시민들이 아침, 점심, 저녁으로 식후 삼십 분에는 찾아오는 정읍사 공원입니다. 아직 새싹이 다 돋지 않아서 때깔이 좀 그렇게 좋지만은 않네요. 여러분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정읍댁이 꽃피는 오월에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혹시 정읍사라고 들어보셨어요? 정읍사, 언뜻 들으면 절인가? 불국사, 선운사, 법주사, 한의사, 법무사, 장의사와 함께 형제급인가 싶지만 아니에요. 여기엔 불상도 없고 전문가도 없어요. 정읍사는 바로 백제시대에 나온 노래입니다. 있지의 달라달라, 비티에스의 아이돌, 버스커버스커의 벚꽃 엔딩 같은 백제시대의 유행가였어요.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백제시대, 정읍에 아주 아주 사이좋은 부부가 있었대요. 남편이 소금 장사를 하러 멀리 멀리 떠나면 아내는 늘 남편을 애타게 기다렸는데요. 언덕에 올라가 남편이 떠난 곳을 바라보며 매일 달님에게 빌었대요. 우리 남편이 돌아오다 나쁜 자라도 만나면 어쩌나, 혹시 호랑이가 잡아가면 어쩌나, 어두운 밤길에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면 어쩌나, 안 해도 되는 걱정을 사서 하는 그런 애틋한 마음을 표현한 사랑 노래였습니다. 남편은 얼마나 애타게 기다렸던지, 아니 글쎄 아내는 남편을 기다리다가 저렇게 돌이 되었대요. 이게 바로 정읍사의 러브스토리였습니다. 그래서 정읍에는 유달리 사이좋은 부부들이 많다는 믿지 못할 전설들이 내려오고 있고요. 부부사랑가요제, 정읍사 가요제 같은 부부를 위한 문화행사도 있고요. 부부가 함께 힐링할 수 있는 캠프나 여행상품, 이벤트 같은 게 막막 펼쳐진다는데 정읍댁은 아직도 한 번을 가보지 못했습니다. 정읍사공원은 정읍 최고의 문화공간, 정읍시립미술관, 정읍예술회관과 함께 이웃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남친, 여친, 남편, 마누라, 친구, 동료와 함께 그림도 보고 공연도 보고 산책도 하고 누워있기, 앉아있기, 구르기, 햇빛 쬐기, 웃기 떠들기, 말안하기, 뭘 해도 방해받지 않을 권리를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사실 혼자 오면 제일 좋아요. 게다가 정읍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정읍 최고의 명당이라는 사실. 저 외롭지 않아요. 정읍에 오신다면 정읍사공원 언덕에서 해지는 모습 보실래요? 지금까지 품위 있는 오지라퍼 정읍댁이었습니다.